시원하고 이쁜 밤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밤엔 옥수수가 익어가는 밤으로 시작합니다. 옥수수를 찌고 있어요. 낮에는 일하러 돌아다니다가 이 밤에야 옥수수를 찌네요. 지금은 옥수수가 많이 영글었어요. 이 영근 옥수수를 쪄놨다가 냉동해서 보관합니다. 쪄서 냉동 보관한다는 얘기죠. 그랬다가 겨울에 다시 쪄 먹으면 너무 맛있거든요. 저의 창입니다. 저기 거실이 훤히 들여다 보이죠. 저의 창엔 이렇게 밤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옥수수를 이렇게 찌고 있어요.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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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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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뚜껑을 손을 잡았다가 아 뜨거 뜨거 뜨거. 예, 옥수수를 오늘 이렇게 찌고 있어요. 얘네들은 좀 영근 애들이에요. 여물었다 그러죠. 영근 애들을 이렇게 쪄서 냉동해 놨다가 제가 겨울에 먹습니다. 예, 옥수수를 쪄서 겨울에 쪄 먹어도 맛있고요. 알을 이렇게 까서 얘네들을 밥에다가 안쳐 먹어도 굉장히 맛있어요. 오늘 풀벌레 소리들이 얼마나 예쁠까 한번 나가볼까요? 풀벌레 소리로 가득한 밤이네요. 가로등 아래에 물 흘러가는 소리가 아주 정겹습니다. 풀벌레 소리, 물소리, 밤이 깊어가는 소리.
소쩍새 소리도 들리나요?
옥수수가 익어가는 밤. 아, 옥수수가 이제 팔팔 끓고 있네요. 와, 옥수수가 팔팔팔 끓고 있네요. 예. 옥수수가 익어가는 밤입니다. 아, 향기 너무 좋다. 향기 너무 좋아요. 방 안에서 얘를 삶으면 방이 더워져요. 그래서 밖에서 지금 삶고 있습니다. 아, 옥수수가 익걸랑, 드시러 오세요. 드시러 오시옵소서. 옥수수는 공으로 드리겠습니다.